사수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2019년 3월 한 달 동안의 전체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이번 달의 메인 테마 카드는 짠! 차일드 카드와 레터 카드예요. 오, 나이스예요. 그죠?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새롭게 누군가를 만나게 되시거나 여러분들이 스스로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을 하시게 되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레터 카드와 함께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러한 여러분들의 새 출발과 관련해서 어떤 메시지를 받으실 수도 있겠고 혹은 서류 작업을 하실 수도 있겠고요. 어떤 내용이 되는지 타로 카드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새 출발이 나오기는 했지만 여러분 이번 달에 새 출발을 하시려면 한 3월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는 시간이 되셔야 새 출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3월 초중반은 약간 인내와 고민의 시간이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3월 초반에는 사수자리 여러분들이 무언가 막 열심히 프로젝트를 누군가와 같이 일을 해서 뭔가를 잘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일이 그렇게 여러분들의 의욕처럼 이렇게 의욕이 충만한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마음과는 다르게 그렇게 엄청 잘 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일이라는 것이 뭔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원리 원칙에 좀 위배되는 너무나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일일 수도 있겠고요. 혹은 이게 직장 내에서 하던 일인데 뭔가 규정을 위반했다, 이런 일이 될 수도 있겠고요. 생각의 차이로 인해서 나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상대방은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서 우리의 협력 관계가 그렇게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방향이 되었든 간에 뭔가 여러분들이 하는 이 일이 새로운 방식으로 시도되는 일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잘 나아가기보다는 약간 타인과의 의견 조율의 문제로 인해서 좀 잠시 쉬는 시간에 들어가게 되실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됐지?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건가? 하고 고민을 하면서 좀 한 3월 중반까지는 시간을 보내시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월 중반까지는 하시려던 일이 무엇이 되었든 간에 이렇게 여러분 생각만큼 슝슝 나가지지도 않고 의견상의 차이로 인해서 조금 고민을 하시는 시간을 보내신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어요. 여기도 그쵸? 소드 4번 카드, 좀 잠깐 쉬세요 하는 카드, 그죠? 여러분들이 너무 자기 하려는 방향으로 막 쫙 나아가려고, 또 사수자리들 특징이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했는데 이게 속도가 타인과 맞지 않아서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을 너무 혹사해서일 수도 있고 신체적으로 휴식 시간이 필요한 것일 수도 있겠죠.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특히 한 3월 초중반 동안에는 여러분들에게 약간 휴식 시간이 필요한 한때가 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3월 중후반이 되면서 여러분 다시 이 새 출발의 에너지가 여기 들게 되는 거죠. 여기 뭐다? Fool 카드 나왔어요. 그 밑에는 소드의 왕 카드 역방향이 나왔네요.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약간 다시금 무모하게 무언가를 시작을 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여기에 왜 소드의 왕 카드가 역방향이 나왔는지, 아직 어떤 일이 제대로 마무리가 되지 않은 옛날 일을 질질 끌면서 두 개를 같이 하려고 하느라고 여러분의 마음이 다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그렇죠. 달 카드도 바닥에 있고 무언가를 계속해서 진행을 해 나가려고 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좀 약간 무리하게 해 나가려고 하시는 게 사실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렇게 좋은 판단이 아닐 수 있어요. 아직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하는 데 있어서 예전 일에 대해서 완전히 종결이 되지 않았는데 투잡을 하려고 하신다든지, 계약상으로 이전 회사와 계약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 다른 회사와 중복으로 계약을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무모한 어떤 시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러한 어떤 무모한 시도를 하려고 했던 그런 여러분의 어떤 태도나 이런 것들이 이전에 약간의 불협화음의 원인이 됐을 수도 있겠고요. 여러분이 꼭 그러라는 법은 없지만 어쨌거나 상황 자체가 이러한 시도를 약간 무리한 것으로 <clears throat> 생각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 교황카드 역방향이 무엇인지 한 번만 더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와우. 와우, 와우, 와우. 교황카드 위에 똑 떨어졌네요. 그죠? 완드 7번 카드 역방향. 여기 33 나왔죠? 지금 이 상황이 아직 월드카드 역방향도 마찬가지로 이 일이 성사되기 위해서 필요한 무언가가 아직 부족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노력을 해도 결과를 얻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노력을 투자해도 결과를 얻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은 조금 더 휴식 시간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좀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다시 새롭게 마음을 내서 무언가를 시작하게 되실 거예요. 그렇죠. 새로운 시작의 연락을 받게 되시고 어디론가로부터 여러분들이 아마 연락을 받아서 다시 새롭게 일을 하게 되실 텐데, 이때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전보다 더 현명하게 뭔가 나만 앞서가기보다는 상대방과 같이 나아갈 수 있는 방식으로 해서 이번에는 정말 탄탄한 기반을 쌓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새롭게 나아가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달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리딩을 정리를 하자면 7전 8기라고 해야 할까요? 한 번의 실수를 딛고 일어나서 정말로 좋은, 이번에는 정말 성공적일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닦으실 수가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코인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특히 직업이나 커리어 관련해서 뭔가 한번 엎어졌던 일이 오히려 약간 전화위복처럼 다시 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그런 한 달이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2019년 3월 어드바이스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2019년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사수자리 2019년 3월 전체 운세 어드바이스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Playfulness 카드 나왔어요. Understanding 카드가 나왔네요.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이해를 얻게 됨으로써 다시금 우리 안에 어떤 생기나 활력이나 이런 것들을 되찾으실 수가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번호도 여러분 보이세요? 43번, 44번 이렇게 연속으로 나왔네요. 그렇죠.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이해를 얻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이해하고 이해한다는 것은 정말 그 존재 자체를 용서하는 것일 수도 있고, 혹은 우리가 삶에 대해서 불필요한 미움이나 증오나 이런 감정들을 놓아버릴 수 있는 그런 키워드가 되기도 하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비로소 조금 더 이렇게 우리 안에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기쁨이나 활력이나 움직이고자 하는 마음 같은 것들을 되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말이 쉽죠, 여러분. 사실 무언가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죠? 우리는 사실 나 자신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약간의 마찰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든 우리의 상사일 수도 있겠고 친구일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어떤 그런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우리를 찾아올 것 같아요. 그러면 2019년 3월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금전운 어드바이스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2019년 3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천궁도 9하우스 사수자리, 사수자리, 금전운 어드바이스. 와우, 너무 많이 나왔다, 그죠? 한 장만 뽑을게요. 맨 위에 있는 Moonlight, 그리고 Positivity, Faith and Optimism까지 이렇게 두 장만 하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카드, Moonlighting 카드예요. 자, 그리고 다음 카드는 이 카드도 제가 여태껏 계속해서 써왔지만 이렇게 나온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Positivity, Faith and Optimism 카드예요. 자, 그러면 같이 우리 읽어보도록 할게요. Moonlighting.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꿈꾸는 어떤 직업이나 일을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금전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동안에 키워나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고 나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꿈꿔왔던 직업이나 일이 성장해서 여러분들을 정말 금전적으로도 서포트해 줄 수가 있게 될 거예요 라고 말하는 카드고요. 자, 다음으로는 긍정적인 마음, 믿음의 중요성을 말하는 카드죠. 여러분들은 지금 긍정적인 경험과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기회로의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에너지나 잠깐 일이 정체되는 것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길을 계속해서 방해하게 놔두지 마세요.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나아가세요 라고 하고 있어요. 그죠? 이 setback이라는 거는 여러분 한번 이렇게 정체기를 맞이하는 걸 뜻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3월 초중반까지 한번 맞이하는 이 정체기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진짜로 키워나가고 있는 길로 가는 길목에 있는 거고, 지금 막 문을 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쯤 넘어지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들을 어떤 진정한 이해의 순간으로 나아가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사수자리 여러분들 약간의 부침이 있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뒤에 올 오히려 더 좋은 세컨 찬스, 두 번째 새로운 기회를 기다리시고 그 기회를 잘 잡으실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사수자리 여러분들의 3월달 전체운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사수자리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